왠지 지귀연이 윤석열 연맥이는 판결 내리지 않을까? 이것도 한번 볼까요? 지귀연이 과연 윤석열 풀어주는지 방금처럼 이진관 판사처럼 아주 세게 때리는지 한번 볼게요. 자, 지귀연이 윤석열 판결을 어떻게 내려요? 자, 지귀연 현재 속마음. 윤석열 판결을 어떻게 내릴 생각이 있는지. 자, 지귀연이 윤석열 판결을 어떻게 내려요? 지귀연이 윤석열 판결을 어떻게 내려요? 자, 약간 반반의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자, 먼저 물어봤을 때 더플카드의 역방향과 Three of Pentacle의 역방향을 보여주시는데 이렇게 나오면 형을 때리긴 때리는데 왜 윤석열 풀어주는 것 같이 보이지? 감옥에 갇히는 게 아니라 윤석열 왜 이렇게 감옥 다 부시고 나올 수 있게 해주는 것 같냐고 물어봐서 제가 다시 봤더니 마음이 반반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윤석열을 세게 때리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윤석열을 이렇게 자유롭게 풀어주고 싶어하는 마음도 있다? 그래서 지금 지귀연은 뭔가 약간 흔들리는 것 같은데 근데 풀어주고자 하는 마음도 엿보여요. 왜 이거 다 도망가는 카드인데? 윤석열 풀어주고 윤석열 감옥에서 풀어줄 수도 있는 카드로 볼 수 있는데 그러니까 뭔가 약간 반반의 마음이 있어. 지귀연은 지금 윤석열 세게 때릴까? 아니면 윤석열 풀어줄까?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 근데 형을 뭔가 때리긴 때리는데 약하게 때리는 느낌도 있고 풀어주는 느낌도 있고 또 근데 가두고자 하는 마음도 있고 복잡합니다. 지금 지귀연의 속마음은 복잡하다. 이걸 어떻게 처리할지에 대해서 윤석열을 풀어주자니 자기가 조사받을 것 같고 안 풀어주자니 윤석열한테 받아 처먹은 게 있으니까 또 윤석열한테 약점 잡힌 게 있어서 또 자기가 뭔가 또 당할 것 같고 복잡하네. 굉장히 복잡하게 나오네요, 마음이.